안녕 여러분, 오늘 메이크업 같이 한번 시작해 볼 건데요. 요즘에 매일 쓰는 선크림을 오늘도 사용을 해줄 거예요. 짠! 바로 어퓨 제품인데요. 어퓨 하면 또 선크림이 가장 먼저 떠오르잖아요. 제가 예전에 주황색 선크림도 진짜 잘 썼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 슈퍼 에어핏 라인으로 새롭게 출시가 되었더라고요. 이게 전체적인 라인이 굉장히 순하고 가볍게 나왔다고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빨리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거는 슈퍼 에어핏 마일드 선크림 데일리. 제가 출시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쓰고 있는데 엄청 순하고 안 바른 것 같은 사용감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무기자차 제품이라고 하는데요. 진짜 말해주기 전까지는 몰랐을 정도로 백탁 현상이 하나도 없고요. 엄청 가볍게 흡수가 빠르더라고요. 이렇게 분포를 해주고, 이건 진짜 써보셔야 아는 느낌인데 메이크업 전에 발라도 밀림 현상이 하나도 없거든요. 지금 일부러 되게 많이 발랐어요. 그리고 메이크업 안 할 때도 마스크 안에 선크림은 꼭 발라주잖아요. 이게 유해 논란 성분 없이 되게 순하고 트러블도 없어가지고 저도 매일매일 쓰고 있는데요. 그냥 단독으로 발라도 끈적이지 않아서 사용감이 진짜 좋더라고요. 선크림 되게 충분히 발라줘야 되는 거 알고 있는데 밀릴까봐 소량만 발랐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듬뿍듬뿍 발라도 진짜 흡수가 되게 빨라요. 그리고 이 슈퍼 에어핏 라인이 피부 타입별로 골라 쓸 수 있게끔 건성 수부지 분들에게 추천해드리는 워터풀, 지성 복합성이신 분들은 노세범, 그리고 화사한 톤업 효과를 주는 선베이스 핑크까지 출시되었는데요. 좀 답답한 느낌 없이 가볍게 착 밀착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추천해드릴게요. 목에도 지금 이렇게 다 발라줬는데 아니 진짜 안 바른 것처럼 엄청 가볍고 산뜻해요. 딱 보이시죠 여러분? 되게 가볍게 밀착된 거. 진짜 좋아요. 꼭 사용해보세요. 그 다음 요거 써줄게요. 아리따움 올데이 필터크림 컨실러. 이렇게 눈가 correcting을 해줄게요. 진짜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워요. 이거는 눈가에 바르기 너무 좋아요. 눈두덩에도 이렇게 얼굴 중안부를 correcting을 해준 다음에 쿠션은 요거 사용해줄게요. 머지 더 퍼스트 쿠션 글로우. 이거 샌드 컬러 진짜 제 피부톤이랑 완전 잘 맞죠? 되게 자연스러워요.
이 쿠션이 좋긴 좋아요, 여러분. 근데 제가 워낙에 쿠션보다는 파운데이션을 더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쿠션을 많이 사용을 못 해봐가지고 이거를 딱 정말 좋다라고 추천해드리기가 좀 애매한 거예요. 그래도 많진 않지만 써봤던 제품 중에서는요, 되게 발림성도 좋고 또 커버력도 괜찮아가지고 음, 괜찮습니다. 오늘 선크림 진짜 많이 발랐는데도요, 진짜 밀림 없이 엄청 잘 먹었어요. 그 다음 어반디케이 컨실러. 좀 팔자 주름 이쪽에는 좀 도톰하게 얹어도 괜찮아가지고요. 근데 진짜 봄 되니까 면역력이 안 좋아지는지 저 입술 여기 또 터졌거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 왼쪽 눈 주변이 되게 욱신욱신거리고 아프더라고요. 한 이틀 동안. 그러다가 왜 그러지? 했는데 다음날 다래끼가 올라와가지고 이 끝쪽에 다행히 다래끼가 났는데요. 한 삼 일 정도 약 먹고 그래가지고 지금 좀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엄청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 거라서 이렇게 다 해주고 여기 눈가는요, 이따가 눈썹 그리고 나서 그때 다시 두드려줄게요. 파우더 사용할게요. 눈썹이랑 눈두덩만 고정을 해줍니다. 진짜 이렇게 욱신욱신 거리다가 나는 다래끼는 오랜만이라서 되게 겁나더라고요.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laughs> 제가 엄살이 좀 심해가지고 눈썹 먼저 파우더로 채워줄게요. 이렇게 채워줍니다. 대충. 베네피트 구프프루프 삼 호. 이렇게 좀 뒤로 길게 빼가지고 그려볼게요. 오늘은 약간 봄나들이에 어울릴 만한 좀 화사한 메이크업을 또 해볼 건데 좀 사진빨 잘 받는 메이크업이라고 해야 되나? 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엄청 뒤로 길게 빼서 그려줬고요. 요 아나스타샤 제품으로 짠! 여러분 이렇게 그렸는데 좀 달라 보이나요? 되게 길게 그려봤는데 이렇게 마지막에 파우더 케이크로 저는 수평을 좀 잘 봐가면서 그려야 돼요. 짝짝이라서 높낮이도 짝짝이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눈썹을 다 그렸고요. 이제 요 컨실러를 두드려줄게요. 오, 완전 딱 붙었는데? 제가 눈썹을 되게 오래 그려가지고 좀 많이 마른 것 같아요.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피부 표현 너무 잘 됐다 오늘. 그 다음 요 파우더를 써줄게요. 입큰 허니팩트. 이렇게 생긴 제품이에요. 이건 향이 너무 센 것 같아요. 근데 제형은 되게 좋아요. 엄청 뽀송하게 되고 열심히 커버해놓은 눈가를 이렇게 고정을 해줍니다. 코 쉐딩은 이글립스의 진저 슬림 핏. 코 쉐딩은 역시 좀 회기 있는 걸로 해줘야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해주고 항상 하던 것처럼 코평수를 줄여줍니다.
오늘 레드립 바를 건데 잘 소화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좀 다행히 정중앙이 터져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턱 쉐딩은 이걸로 해줄게요. 아몬드 브라운 색깔. 제가 옛날에 어릴 때는 쌈을 절대 안 싸 먹었었거든요. 근데 좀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으니까 쌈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정말 어렸을 때 막 쌈 싸먹는 <laughs> 쌈 싸먹는? 쌈 싸 드시는 어른들 보면서 어, 귀찮은데 왜 저렇게 쌈을 싸먹지? 쌈 먹을 시간에 고기를 한 점 더 먹겠다 막 이런 생각 했었거든요. <laughs> 얼마 전에 오리, 오리 불고기 그거를 사가지고 먹었는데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는 깻잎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상추도 맛있던데 요즘에는. 음. 오늘 점심 메뉴는 뭘 먹을까? 진짜 다이어트에 열 올리고 있을 시기인데 코로나 핑계 삼아서 약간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핑계거리가 <laughs> 있으니까 다행이지. 여러분, 이렇게 저는 쉐딩을 엄청 많이 쳤습니다. 오늘 아이 메이크업은 삐아 파이널 섀도우 팔레트 이 호 케이팝 스타, 이거 신상인데요. 짠! 이렇게 좀 데일리한 음영 컬러들이랑 이렇게 글리터 섀도우가 들어있는 팔레트예요. 이거 제가 눈에 한 번도 안 얹어봤는데요. 오늘은 좀 블러셔랑 립을 포인트를 줄 거니까 일단 여러분 이 컬러 써볼게요. 좀 은은해 보이긴 하는데 되게 부드럽다. 생각보다 바르니까 약간 핑크기가 올라오는데요. 색깔 예쁜데 은근히? 발색이 거의 안 될 줄 알았는데 눈에 얹으니까 생각보다 좀 존재감이 있어요. 약간 그거 느낌이다. 진저 느낌. 로라 메르시에. 이 팔레트는 여러분 뉴트럴 톤이라서 좀 웜 쿨 가리지 않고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 언더에는 이 컬러 발라볼게요. 진짜 부드러운 만큼요 가루 날림이 좀 있어요. 되게 고와가지고 여러분 입자가 엄청 고와요. 이거 블러셔로 써도 너무 예쁘겠다. 이런 컬러입니다. 이렇게 언더에다가는 약간 핑크기 도는 거를 발라줄게요. 진짜 이게 되게 고와가지고요. 주름 사이사이를 메꿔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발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 약간 캐러멜 브라운 컬러. 음, 색깔이 너무 다 귀여운 것 같아요. 이런 컬러. 요거는 쌍꺼풀 라인 쪽에 좀 깊이감을 줄게요. 여러분 이렇게 발라줬고요. 글리터를 써볼까 말까? 일단 아이라인 먼저 그릴게요. 토니모리 백젤 아이라이너인데 이번에 새로 샀어요. 그 전에 게 좀 굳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아래로 내려서 그렸고요. 여기서 가장 진한 색 이걸로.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진하네요. 색깔들이 대체적으로 전부 다 되게 은은해요. 이게 라인 스머징 하기엔 좀 색깔이 연한 것 같아요. 이렇게 삼각존 쪽에 엄청 많이 발라가지고요. 오늘은 좀 눈꼬리가 처져 보이게 이렇게 애교살을 그려주고, 그리고 여기 엄청 큰 글리터 섀도우가 있거든요. 진짜 알갱이가 엄청 커요. 여러분, 요런 색깔. 우와, 장난 아니다. 이런 컬러. 여러분, 이거는 팔레트에 있을 뿐 그 리퀴드 글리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좀 꾹꾹 찍으면서 올리는 느낌으로 발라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만 일단 얹어 놓고요. 머리에도 막 붙었어. 그리고 여기 끝에 이거는 약간 핑크 느낌이다. 여러분, 이 컬러는 눈 앞머리에 발라줄게요. 이게 그냥 보기에는 아깝게 더 화려했는데요. 눈에 얹으니까 이게 약간 핑크 빔이 돌면서 이게 훨씬 예뻐요. 짠! 이렇게 이렇게 발랐고요. 아까 첫 번째 컬러를 좀 더 이렇게 정리만 해줄게요. 이렇게 섀도우 완성이고요. 좀 은은하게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존재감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름이 케이팝 스타잖아요. 이름 좀 잘 지은 것 같아요. 진짜 뭔가 아이돌 느낌 난다. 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고 <laughs> 색깔이에요, 여러분. 약간 아이돌이신 분들이 되게 뭔가 눈가가 붉으면서 자연스럽게 붉어지면서 되게 청순한 느낌 내기 되게 좋은 팔레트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마스카라는 에뛰드하우스 거 발라줄게요. 이 마스카라가 좀 가닥가닥 뭉친 듯이 연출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오늘 마스카라 되게 잘 된 것 같죠? 붙인 것처럼. 이렇게 해주고 언더도 발라야겠다. 짠! 여러분, 오늘 이렇게 속눈썹 붙이는 거 대신에 마스카라를 좀 이렇게 두껍게 발라봤거든요. 이렇게 하고 마스카라 좀 마르면 불고데기로 좀 정돈을 해줄게요. 그리고 블러셔는, 블러셔는 이거 섹스어필 좀 진한 거 바르기 전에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이 브러쉬가 발색이 좀 되게 은은해가지고요. 이렇게 브러쉬가 힘이 없어서 이렇게 잡아서 해줄게요. 이렇게 완전 뽀얗게 핑크색으로 해준 다음에 이거 에뛰드 스트로베리 슈, 이렇게 완전 딸기 우유 색깔이거든요. 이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좀 쿨 톤이신 분들한테 예쁠 컬러인데 웜 톤이신 분들은 이렇게 약간 은은한 거 살구 빛깔 이런 거 베이스로 깔아준 다음에 바르면 예쁘더라고요. 코도 한번 지나가 줄게요. 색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발라주고 그 다음에 립은 레드 립을 바를 건데요. 바르기 전에 요거를 먼저 사용해 볼게요. 이거는 메이블린의 슈퍼스테이 립 크레용, 이렇게 생긴 제품이거든요. 이번에 새로 나온 것 같은데 이런 컬러입니다. 이렇게 립 라인을 약간 오버립으로 따줄게요. 이게 그냥 립스틱으로 써도 될 정도로 질감이 되게 부드러워요. 이런 컬러예요. 이거를 좀 닦아낼게요. 생각보다 핑크기가 너무 많이 돌아가지고 이렇게 해주고 오늘의 메인 컬러는 이겁니다, 여러분. 짠! 요거 바를 거예요. 삐아 제품인데 라스트 벨벳 립 틴트 삼십이 번 레전설. 이렇게 되게 채도가 높은 맑은 레드. 오늘 입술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짙은 게 오히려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색깔 예쁘다. 진짜 완전 정석 레드 느낌. 여러분, 이런 컬러. 이렇게. 짠! 여러분, 이렇게 하면 모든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습니다. 오늘 좀 핑크색 블러셔에다가 레드 립까지 좀 강렬하게 연출을 해봤는데요. 봄 날씨에 즐기기 너무 좋은 메이크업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제 옷 갈아입고 다시 올게요.